오늘은 원주 민속 풍물시장을 나와봤습니다. 풍물시장은 5일장으로 매월 2일, 7일이 들어간 날이 장날입니다. 자, 지금부터 풍물시장으로 들어가 볼까요? 어릴 때 먹던 시장표 치킨이 고소한 냄새를 풍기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
표고로 따로따로 두 개요. 자, 표고 지금부터 두 바구니 5,000원씩 마지막 떨이 가세요. 자, 저희 농장 겁니다. 두 바구니 5,000원씩 마지막 떨이. 지금은 이렇게 떨이 하면 남는 게 없어요. 봉사하는 겁니다.
고생이 많으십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다고 소문내지 마세요.
네.
시장을 돌다 보면 목이 마를까봐 식혜를 구입했습니다.
하나 가져가면 되나요? 네.
조금 더 줄게.
봉지가 아닌데 팥죽을 파시는
응.
그냥 1,000원 깎아주면 안 돼.
어머니가 계셔서 구매했습니다.
아니. 왜냐면 이것도 많어. 이거 좀 잡아.
네.
가만 있어봐.
후한 인심으로 팥죽을 더 담아주시네요.
많이 파셨어요? 더운데?
다 파는 거지.
다 팔았어요?
응.
어. 그래도 더운데 다 나올 사람은 아이고, 돈에 묻었다.
돈을 씻으면 돼.
어? 섞여 있는 거? 이거 섞여 있는 거 5,000원이에요?
그거 하나 드릴까요?
네, 하나 주세요. 네,
인가요? 이건 만떡인데 매콤한데요. 같이 잡숴보세요.
네. 서비스 감사합니다. 3,000원이요?
네. 자, 대추방울이 3,000원짜리 쳐주세요.
혹시 팔아서 남는 게 있어요?
아니, 본전은 돼. 그래서.
<laughs> 아, 방금 아, 그래요?
아, 이거 안 나가네, 대추방울.
아, 그리고 너무 덥고.
오늘 토마토 종류가 안 나가요.
천도복숭아는 없어요?
천도복숭아 다 나갔습니다. 자두 드셔, 자두. 자두. 어? 드셔봐. 안 심으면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드셔보세요.
그죠? 근데 신 거를 못 먹겠더라고, 이제는.
파란 건 싫고. 아, 파란 거 드셔봐요, 그럼. 자, 아, 진짜 맛있다니까.
진짜요? 어.
아, 드셔봐. 저걸 좋아해. 펄에도 괜찮다니까.
먹어봐. 나도 신 거를 못 먹어서.
아, 이때 괜찮습니다.
이거 살까?
맛있으니까. 다 줬는 거 아니야.
어느 팔 많이 들어, 빨리 들어가시지.
하나 빠지고 어.
그죠?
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많이 팔?
네, 그 중에 하나 골라보시면 고르시는 거 도와드릴게요.
좋은 거나 되나?
네.
이게 10,000원짜리 하나.
두 번째.
두 번째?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이거.
손님 뒤로 한 번만 서주시면 순서대로 써드릴게요.
이거
그거
네.
이게 얼마짜리예요? 14,000원입니다. 여기 10,000원짜리네. 네. 여기 10,000원짜리.
비슷한 거 같아서.
어떤 거 드려요? 이거요? 네.
여기 족발 사장님은 몇 년째 이 자리에 오는데 장날 올 때마다 사가게 됩니다.
만 원짜리야? 아, 사이즈가 안 맞은 거예요. 사이즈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14,000원짜리 뭐 이런 거랑
네.
시장에 생선이 없으면 서운하겠죠. 전국 방방곡곡에서 올라온 생선이 즐비합니다. 엄마 따라온 애기들 관심을 끌려고 장난감이 소리를 내며 움직입니다.
추억의 과자. 추억의 과자.
자, 김들 가져가고요. 여기가 그 석인의 김이요.
시장에 건강식품이 빠지면 서운하죠? 각종 건강에 좋다는 약초들이 즐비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.
알벌이 아니구나.
뭐가 말벌이 아니?
알벌이 왔어.
자, 표고 마지막 떨이 가세요. 저희 두 바구니 5,000원 떨이 갑니다. 자, 저희 농장 송초, 자, 두 바구니 5,000원씩 가세요. 자, 이쪽 바구니로 가세요. 이쪽 전부 다 두 바구니 5,000원. 예, 여기 하나 5,000원.
자, 이렇게 저 호라이코 35,000원짜리 28,000원이야. 28,000원. 만원짜리가 5,000원이야, 5,000원.
시장이라는 곳은 사람 내음이 풋풋하게 나서 외출할 때마다 찾게 됩니다. 지금까지 오일장이 열리는 원주 민속풍물시장에서 Louie와 Fendi였습니다.